어, 여기 맛있습니다. 여섯째 날 아침. Let's go. Let's go, let's go together. 출발. Let's go. 이야. Let's go, let's go together. 어딘지 모르겠지만 산이 아주 멋있는 곳. 잠시 쉬고 가겠습니다.
잠시 쉬려면
그렇다고 합니다. 예뻐. 여기 불정역 도착. 아, 역이라니까요. 역, 역, 역 모양 같은 거. 산? 아, 불정역입니다. 도착. 여보, 도, 나한테 있나?
어.
네? 아! 안 돼, 안 돼! 아, 샌드위치. 보자.
나 이거 찍어봐, 사장님.
이거 사. 오늘.
이거 이거 어디?
잘 안 나오네.
잘 나와?
아니, 안 나와.
잘 안 나온다. 우리 거, 우리 거. 이 가방에 있는 거 아이가?
엄마랑 아빠랑 하고.
응, 이거 앞에 있지. 응. 내 머리카락 아닌데.
여기서 찍어야겠다.
아빠, 아빠가 제일 먼저 찍었어.
저 뚜껑을 닫아놔야 되겠구만.
무슨 모양이야, 아빠?
무슨 모양인지 모르겠네. 무슨 모양이야? 코코볼바 샀고요. 맨날 이렇게 보급을.
진짜 잘한다.
이거는 내가 산 거. 후후.
그만 튀겨.
아! 네. 바나나도 샀지요. 하나에 오백 원. 하지만 시안이가 좋아하는 건 자유시간 쿠키앤크림.
무서워.
자, 점심시간. 근데 벌써 한 두 시 다 됐어.
한 시 삼십육 분이네.
그러니까. 쓰레기는 들고 가야 돼서
두고 가야 된다고?
들고 가야 돼. 이거를
지금 인, 인스타에 진짜 올렸어.
뭘?
인스타에 그거.
응. 먹어보쇼. 아, 맛있어? 맛있어? 엄마 코 좀 풀어야겠다. 아, 씨, 코가 계속 나와가지고. 맛있나? 개안나 어떻노? 안 개안나? 옷 다시 입을래? 맞지? 어? 밥 먹고 아까 그 다시 입어라.
응.
아, 음. 아빠 오면 먹어야 될까, 엄마는? 문경에서 상주로 넘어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지금 일단 상주. 아, 너무 많이 분다.
우와! 상풍교. 어, 도착. 아니, 여보, 상풍교 한옥 게스트하우스 여기는 자면 안 되는 거야? 우리가?
어?
한옥 게스트하우스 여기는 안 되는 거야?
응.
어?
안 돼.
안 돼? 안 된대요.
자, 얼음 시안이가 하나 해봐.
우와.
자, 내가 넣어볼게.
어.
어디 넣는 거지?
이런 게 생겼네. 이게 원조인데, 얼음물. 얼음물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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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
시안아, 해봐. 이거. 천 원 어디 넣어야 돼?
자, 요, 요, 요.
어디?
이제.
아, 여기.
어.
시안이 내려. 자전거 조심. 시안아. 아이고.
넣어볼게.
나와봐. 어? <laughs> 물 하나 꺼내, 시안이가.
물 하나 꺼냈어요, 시원아.
어디 있는데?
여기 하나 들어봐.
네. 아, 엄마가 골라.
오. 시안이가 골라.
아, 그냥 아무거나 해.
어, 잘했어. 다다.
아빠, 분명 얼음이야.
시원한 물이네.
어, 상풍교 도착했습니다.
자.
도착.